쌤! 부사는 뭐 이렇게 수식하는 게 많습니까? 너무 어렵습니다.
아, 민서가 이거 어렵지 않아. 잘 차근차근 따라해보자.
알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상한 나라 영문법에서 그것을 아주 쉽게 알려드린다고 합니다. Send the lecture. 얘들아 안녕, 문쌤이야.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형용사에 대해서 알아봤지? 이번에는 부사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준비됐니? Here we go. 자, 결국은 또 팔품사 얘기지? 부사. 이게 부사가 무슨 뜻이냐면 여기 부자가 도울 부자라고. 도와주는 거야, 도와주는 거. 이해됐어? 여기 보이지? 도울 부자. 그래서 도와주는 말이야. 그러면 도와주는 것들이 있겠지. 부사가 누굴 도와줘? 동사, 형용사, 문장 전체를 수식, 결국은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 응? 도와주는 역할. 이 정도로 알아두면 돼. 이해됐지? 그래서 문장 전체는 단독으로 수식할 테니까 기본적으로 문제 풀 때는 동사, 형용사, 부사 수식한다. 요게 키포인트라고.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 이해됐지? 얘가 부사, 아니, 그러니까 부사가 얘네들을 수식한다. 이런 이야기야. 예문 보면서 얘기하자. He plays the violin well. 자, 그는 바이올린을 연주한다. 이런 얘기지. 그는 연주한다, 바이올린을. 됐지? 자, 그런데 어떻게 잘 연주한다. 이런 얘기잖아. 그러니까 연주를 어떻게 하는지 동사를 도와주지? 그러니까 동사 수식이란 말을 쓰는 거야. 수식이란 말도 어렵지 않지. 도와준다 이렇게 하니까 어렵지 않지. 이해됐어? 그 다음에 보자. 2번. Bacteria are very small. 자, 여기 박테리아가 보이지? Bacteria. 요렇게 읽는데 요거는 bacterium. 요게 단수 형태고 요거는 복수 형태다. 요거는 어휘적으로 좀 잘 알아두고 그래서 are를 쓰고 있어. 복수니까. 별거 다 얘기하지. 오케이? 자, 그래서 문법은 그 파트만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예문 보면서 다른 문법도 계속 떠올리면 문법이 되게 쉬워져. 이해됐지? 그래서 박테리아는 어떻다? 매우 작다. 이런 얘기지. 작긴 작은데, 자, 봐봐. 이게 보어지. 보어가 될 수 있는 형용사였는데 이 형용사를 very라는 부사가 수식하고 있는 모습 보이지? 이해됐지? 그 다음에 he studies very hard. 그는 공부를 해. 열심히 공부하네. 그지? 근데 어떻게 열심히? 매우 열심히. Very가 hard라는 열심히라는 요런 거를 수식하는 거 보이지? 다른 부사 수식하는 경우도 나오고 있다. 이해됐지?
됐어? 근데 단독으로 이렇게 luckily a man saved the dog. 자, 운 좋게도 어떤 남자, 그냥 운 좋은 남자가 아니고 운 좋게도 남자 이러니까 안 되지. 됐어? Saved, 운 좋게도 구했다. 요거는 좀 말이 되네. 그렇지만 운 좋은 상황은 뭐야? 전체적으로 a man saved the dog. 문장 전체란 말이야. 사실은 뭐 이런 식으로 바꿔도 돼. It was lucky that 이런 식으로. 그지? Luckily는 이런 식으로 바꿔도 된다고. 그러니까 어떤 남자가 개를 구한 건 운 좋았다. 됐어? 그래서 가짜 주어, 진짜 주어를 이용해서 형용사로 바꿔도 된다고. 원래 형용사로 이렇게 해도 된다고. 됐지? 왜? 이 that절이란 상황을 이렇게 설명해 주잖아. 보충 설명해 주잖아. 이럴 땐 형용사인데 이걸 다 제낀단 말이야. 이걸 다 없애버린단 말이야. 그리고 딱 한 단어, luckily란 단어로 이 문장 전체를 도와준다고. 이해됐지? 어렵지 않지? 부사의 개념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봤어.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부사의 형태에 대해서 알아보자 이런 얘기야. 자, 부사는 일반적으로 형용사 뒤에 ly 붙여서 만든다. 그런데 너네 이거 알아도 ly 붙었다고 무조건 형용사는 아니야. 명사 뒤에 ly 붙으면 이게 형용사가 돼. 이해됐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love, 이게 명사지. 동사도 되지만 사랑. 그지? 그런데 lovely 그런 말. 사랑스러운. 뭐라고? 사랑스러운. 그치? 그래서 내가 옛날에 별명이 lovely 문쌤이었는데. <laughs> 믿거나 말거나. <laughs> 어디 너 토하고 그러지, 너 돌아. 자, 그래서 보자. 대부분의 경우. <laughs> 자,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는 뭐다? 형용사. 근데, 미안해, 미안해. 근데 순서가 이렇단 말이야. 그 다음에 형용사에 ly 붙으면 뭐다? 부사가 된다. 그러니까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야. 명사에서 형용사, 그지? 형용사에서 부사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보자고. 대부분은 이렇게 ly만 붙이면 된다. 그래서 beautiful, beautifully 이렇게 되지. beautifully, kind, kindly, quiet, quietly. Quiet는 제발 그 조용히잖아. 아니, 그 조용한, 조용히, 그지? 제발 그 철자 주의 좀 하자. 이거 제발 quite 이거랑 헷갈리면 안 된단 말이야. Quite는 very란 말이야. very. 이거랑 조심하라고. 그지? 이거는 very. 꽤, 아주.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는 y를 i로 바꾸고 ly를 붙인다. 너네 이거 규칙 이거 암기를 해야 되는데 한 번만 암기하면 그 다음에는 그냥 이런 걸 자꾸 봐두는 게 더 나아. 언제 그거 다 생각하고 있니 이거? 그지? 오케이? 그래서 happy, happily. 그지? Y로 끝났지? I로 바꿨네. ly 붙이고. Busy, busily.
Angry, angrily. 됐지? 그 다음에 le로 끝나는 경우에는 그냥 e를 없애고 y만 붙이면 되겠지. 그 발음이 그렇잖아. Simple에다가 여기에다 y 붙이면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e 빼고, 그지? e를 없애고 y로 붙인다고. Simply gentle. 부드러운이지, 부드러운. Gently, 부드러운. 이거 아직도 뜻 모르는 애들 많아. 온화하고 부드러운 걸 gently라 그래. 그치? Gentle breeze 그러면 온화한 뭐 그 산들바람 이런 걸 gentle breeze 이렇게 얘기하지. 봄에 많이 불어오지. 어쨌든 gently, possible, possibly. 됐어. 가능하게도. 근데 possibly는 요거는 주로 추측할 때 많이 쓴다. 아마도. 요거는 뜻도 조금 주의를 해두자. 아마도로 많이 쓰여. 오케이? Ly로 끝나는 형용사 보자고. Friend에 ly 붙였지. 다정한. Lovely 내가 얘기했지. 사랑스러운. Lonely, lonely, I'm Mr. Lonely. 그지? 뭐 이런 노래도 있어. 오케이? 외로운 사람인가 봐. 그래서 외로운. Lively, 활기찬. 내 강의가 조금 활기차지? Lively 하지. 오케이? 이거 lively라고 읽는 거야. lively 아니야 이거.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형용사 형태가 같은 부사 다음과 같다 이런 건데 요거 진짜 중요하겠네. 요거 좀 잘 알아두자. 왜? 형용사와 형태가 같대잖아. 그치? 시험에 얼마나 자주 내겠니? 오케이? 자, 보자. Late은 늦은이란 뜻도 있고 늦게란 뜻도 있다. 오케이? 됐지? Low는 낮은, 낮게. Long은 긴, 길게, 오래. Deep은 깊은, 깊게. Near는 가까운, 가까이. Early, 이른, 일찍. High, 높은, 높이. Right는 정확한, 정확히. Fast는 빠른, 빨리. Hard, hard를 애들 잘 몰라. 아, fast도 조금 잘 모르는 경우 있고. 요거 두 개만 좀 볼게. 다른 거는 잘들 아는데 요거 두 개를 잘 몰라. He is a fast runner. 자, 그러면 그는 빠른 주자이다. 다른 것도 예문 꼭 보고 비교해봐. 빠른 주자, 형용사로 쓰였지. 빠른, 보이지? 그런데 he runs fast. 그는 달린다. 어떻게 빨리? 아, <laughs> 어떻게 빠르게 달린다. 그지? 빨리 달린다. 이해됐지? 이런 거야. 근데 hard는 이거 세 개 중에 보통은 이걸 알거나 이것만 아는 애들이 많아. 이거 세 가지 좀 다 알아두자. 그래서 어려운 difficult 의미, difficult 요런 의미도 있고, this question is hard, 그지? 요런 의미도 있고, 단단한, 딱딱한, this stone is hard. 돌이 딱딱하지? 요것도 있고, 뭐 study hard 그럴 때 열심히 공부해야지, 그지? 뭐 어렵게 공부해라 이런 거 아닐 거 아니야. 열심히라는 부사란 말이야. 이해됐어? He works hard. 동사 수식하잖아. 이해됐어? 그는 일한다. 어떻게? 열심히. 그지? 되니?
자, 그런데 요게 시험에 또 잘 나오지? 자, late는 늦게 이런 뜻이었는데 늦은이나 늦게였는데 lately 이러면 의미도 달라져. 최근에, 그지? lately, 뭐 these days, these days 뭐 이런 것도 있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near 가까이, 형용사 가까운도 있고 가까이도 있어. Near 여기 보이지? 가까운, 가까이. 그런데 nearly 그러면 거의. 요거는 almost랑, 아이고, 이고 미안해. almost, almost랑 같은 뜻이다. 이해됐지? 그 다음에 hard 아까 얘기했지? 열심인데, 그지? hardly 그러면 좀처럼 거의 뭐뭐 않는 이런 얘기야. 요거는 rarely, 뭐 scarcely, 요거 seldom 요런 거랑 거의 같이 쓰인다. 부정어로 쓰인다. 그래서 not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 오케이? 그래서 hardly 요거 잘 알아두자. highly는 높은, 높이 다 있어. 역시 높은, 높이 다 있는데 highly는 매우. 그런데 사실은 이것도 높이란 뜻도 있긴 해. 오케이? 그런데 이거 두 개 비교해라, 두 개 비교해라 이럴 때 높이를, 응? 높이 이런 뜻을 결정해야 되면 얘가 이긴다. 얘가 win이고 얘는 이렇게 돼. 이해됐어? 이거 이해됐니? 기본적으로 매우, highly가 매우로 쓰이는데 높이란 뜻도 있긴 있다고. 이것도 쓰인다고, 쓰이긴 진짜로. 이해됐어? 그런데 뭐 어떤 그 뭐 심리적으로 아니면 뭐 질적으로 높은 수준일 때 이럴 때 주로 쓰는 뜻이야. 이해됐지? 뭐 그런 거야. 자, 그 다음에 빈도부사 알려줄게. 빈도는 뭐, 응? 자주 나오는 정도, 어? 이런 얘기. 얼마나 자주 나오냐, 어? 이런 얘기야. 자주의 정도. <laughs> 이게 자질 빈자, 정도 도자야. 이해됐어? 아, 한자 공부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laughs> 그렇지? 그냥 뜻을 알려주잖아. 오케이? 그래서 얼마나 자주 일어나는지 그 횟수나 정도. 보이지? 내가 자주 정도. 됐어? 이거야. 의미를 잘 알면, 그냥 한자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잘 알면, 이거 용어 만든 사람들, 그 언어학자들이라니까? 얘네들이 얼마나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겠어. 이거 문법 용어 가지고 욕하는 사람들은 그거 좀, 그 의심을 좀 해봐야 돼. 진짜로. 오케이? 자, 어쨌든. 이 빈도부사는 비동사 뒤, 비동사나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에 위치한다. 그래서 나는 이게 좀 편해. 어떻게? 조비 뒤, 일동 앞, 요게 편하거든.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 그지? 근데 어떤 애들은 조비 뒤, 일 앞. 요렇게 외우는 게 편한가 봐. 그래서 나는 이걸 추천해. 왜? 리듬이 좀 맞잖아. 조비 뒤, 일동앞. Yo, you know what I'm saying? Yeah. <laughs> 이러면서, 오케이? 그런데 그게 아니고 그냥 조비 뒤, 일 앞. 이렇게 외울 사람들 어떻게든 외워, 요거. 외워놔. 오케이? 일반적으로 근데 꼭 빈도부사 아니더라도 부사 위치 결정할 때 잘 모르겠잖아? 그러면 이거에 따라서 위치시키면 돼. 꿀팁, 꿀팁. 알겠지? 자, 그래서 한번 보자. 그래서 뭐 always 항상 100%, 그지? Usually, usually는 한 75%에서 80%. 그 다음에 요거 often은 한 60%. 그 다음 때때로 가끔은 한 40%. Seldom, rarely, hardly는 한 5%, 10%이 정도. Never는 0%. 이거지? 퍼센트로 치면 이런 얘기라고. 이 정도 느낌이라고. 그지? 그래서 you can always use my computer. 너는 100% 나의 컴퓨터를 사용해도 돼. 그러니까 언제든지 이런 얘기야. 됐어. When do you usually watch TV? 자, 그래서 너는 보통, 그지? 주로, 그지? 보통 언제 TV를 보니? 이런 얘기고, 한 75%. Kelly, 퍼센트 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너무 억지로 이거 외울 생각하지 마, 퍼센트. 알겠지? <laughs> 됐어. Kelly, 나도 이거 완전 확실한 건 아니야. 대충 이 정도다. 감각적으로 이렇게 내가 적어 놓은 거지. 알았어? 막 어디서 보고 막, 선생님 여기에서는 막, often이 막 70%라는데요? 막 이러면 안 돼. 따지고 그러면 안 돼. 자, 보자. Kelly doesn't often play outside. 켈리는 자주 밖에서 놀지 않는다. 밖에서 자주 놀진 않는다. She is sometimes late for school. 그녀는 가끔, 그지? 학교에 늦는다. 지각한대지? 가끔 늦는데. He hardly talks to his classmates. 그는 거의, 그지? 그의 거의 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지? 그리고 sometimes 가끔, 자주. 이렇게 부사는 껴넣는 이런 걸 응? 쓰면 좋아. 그 다음에 he will never come back. 조동사 뒤에서 쓰지? 그는 결코 절대 돌아오지 않을 거다 이런 얘기지. 자, 요것도 한번 봐줄게. 조동사 뒤, can 뒤에. 그지? 그 다음에 요거는 do you use 일반 동사 일동앞. 그지? doesn't라는 조동사 보이지? 부정문 만들려고 나온 거잖아, does가. 이게 조동사 역할이야.
플레이 1동 앞. 이건 다 해당되지. 그 다음에 be동사 뒤, 그지? be 뒤. 이거는 일반 동사 1동 앞. 요거는 조동사 뒤, 조, 조 뒤. 그지? 요렇게 위치를 좀 잘 알아두면 좋겠다. 자, 그럼 요번 시간에는 부사를 살펴봤어. 그러면 다음에는 원급, 비교급, 그 다음에 그 최상급 요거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야. 자, 그럼 그때 다시 만나기로 하고 그때까지 bye bye bye. 즐공해.